올여름에는 제가 이 티셔츠에 투자를 좀 할 생각이었어요. 이게 막연히 뭐 명품을 사겠다, 무조건 좋은 걸 사야겠다 이런 게 아니라 티셔츠는 소모품이니까 그냥 싼 걸 자주 사야지 이런 마인드를 좀 버리고 괜찮은 티셔츠를 하나 사서 좀 오래 입어봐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일단 좋은 티셔츠 혹은 티셔츠를 고르는 기준은 뭐냐 라고 봤을 때 대부분의 사람들은 늘어나지 않는 짱짱한 넥라인, 수축이 없고 비치지도 않으며 탄탄하고 빳빳한 원단 이런 걸 기준으로 많이 드는데, 저는 이번엔 그 기준들을 완전히 배제했어요. 일단 원단 같은 건 제가 티셔츠를 받았을 때 보고 바로 판단할 능력이 안 될 뿐더러 너무 짱짱한 넥라인 그리고 막 갑옷 같은 두꺼운 티셔츠를 뭐 저희도 얘기를 한번 했고 잘 입었는데 그게 막상 입으면 여름에 너무 덥고 오히려 흐물흐물하고 좀 얇은 느낌이라 해야 되나? 그것 또한 느낌이 있어요. 이게 뭐 무조건 두꺼운 게 좋고 얇은 게 안 좋은 티셔츠다 이런 기준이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요소보다는 다른 요소에서 가격이 책정된 그런 티셔츠를 고르려고 했는데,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 벨바쉰 티셔츠를 샀습니다. 산 이유는 딱히 없어요. 그냥 좋다 그래서 샀는데 거의 좋다는 얘기는 있는데 이게 왜 비싼지 혹은 뭐가 특징인지 이런 자료는 없고 그냥 뭐 1900 몇십 년대 미국 오하이오주에서 blah blah blah라고 나오는데 그게 중요한 건 아니니까요. 일단 망하면 이너로라도 입을 수 있게 흰색으로, 그리고 사이즈도 엑스라지로 샀습니다. 라지를 샀어야 됐을 것 같은데 근데 또 그러면 또 작을 것 같기도 해. 팔이 일단 짧거든? 엑스라지인데 지금 이 정도니까 내려서도 요 정도? 그러니까 라지면 더 줄어들 것 같기도 하고 어깨선도 올라오니까
이게 약간 뜨는 게 그런 사인인가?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 그리고 모델들도 봐도 그렇고 겨가 좀 껴 이렇게. 그래서 망해도 엑스라지면 입을 수 있지 않을까 했는데 원하는 실루엣은 아니야. 내가 많이 입어봤던 유니클로 U 이런 거랑 비교하면 확실히 핏이 좀 크게 크게 떨어지는 느낌이야. 이 몸통 특히 통으로 이렇게 떨어지는 느낌이라 가지고 디자인 자체도 살짝 다른 것 같기도 해. 그리고 길단 같은 거에서 보이는 미국 맛이라고 하는 거, 여기 체인 스티치 있는 거랑, 그리고 얘도 옆에 선은 없어. 그래 통으로 이렇게 짠 그거 플러스 얘가 특이한 거는 말단 부위들 보면 소매 끝, 기장 끝 이런 데를 보면 수소봉제라고 하는 그게 조금 특이한 디테일. 뭐 나머지는 크게 뭐 다른 건 솔직히 지금은 못 느끼겠어. 일단 티셔츠를 처음 받았을 때 든 생각은 아, 됐다. 이게 그냥 진짜 몸판이 그냥 일자 비료포대기 같은 느낌? 제가 평소에 입던 티셔츠의 느낌이 아니어서 받았을 때는 굉장히 놀랐습니다. 넥라인 같은 경우도 그렇게 짱짱하다, 이게 안 늘어날 것 같다 이런 느낌은 없고, 원단 같은 경우도 만져봤을 때 이게 스파 브랜드라든가 뭐 길단 같은 티랑 비교를 하면 가격이 한 너다섯 배 차이가 나는데 그만큼 좋을까라는 생각은 솔직히 들었습니다. 그리고 눈으로 보이는 특징은 일단 티셔츠의 이 원단감이 광택은 없어요. 굉장히 거친 느낌이라 해야 되나? 그런 러프한 느낌이 나고, 특징이 이런 소매 끝 혹은 티셔츠 끝부분을 보면 말단 부위가 수소봉제라고 하죠. 그렇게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이게 뭐 엄청나게 좋다, 뭐 이걸 했기 때문에 티셔츠가 너무 좋은 거다라고 비교하기보다는 빈티지 티셔츠에 좀 관심이 많은 분들을 보니까 이런 걸 많이 따지더라고요. 이게 빈티지 티셔츠 90년대 이전과 이후를 구분하는 뭐 기준이 되기도 한다고 말을 하는 거 보니까 아마 제 추측에 그 데님이랑 비슷한 것 같아요.
도착했다!
또 샀나?
아, 이번에도 좋아.
똑같은 거지, 색깔만 다르고.
어.
이게 괜찮아? 확실히?
주관적이긴 한데 나는 일단 터치감이랑 그리고 착용감은 되게 좋아. 근데 이게 딱 핏감이 지금 내가 지금 똑같은 거 입었거든?
응.
뭐 아마 이 브랜드에서 오버사이징하게 나오진 않겠지만 크게 나왔으면 안 샀을걸.
이게 원래 루필이라 함은 여기 이렇게 선이, 봉제선이 없는 게 특징이라 해야 되나?
이거. 아.
그러니까 이 포인트보다는 그냥 착용감이나 그런 게 더 괜찮다는 거지.
보통은 얘기하면 다 여기 옆선 없는 거 있잖아. 이것만 얘기하더라고. 근데 내가 또 몇 개 찾아보니까 결국에는 얘가 selvedge랑 비슷해. 그러니까 옛날 방식으로 만든 거야. 그러니까 당연히 효율성은 떨어지고 그만큼 손 더 많이 가고 돈 더 많이 들고. 그래도 결국 사는 거는 그런 감성 플러스 핏감, 내가 입는 스타일, 그게 좀 잘 맞아야 되지 않을까. 그러니까 이게 selvage 입는 거랑 좀 비슷하다 해야 되나? 뭐 어떤 원단 쓰고 어떤 브랜드 입고 다 좋은데 결국에는 핏감이다. 지금 입는 것처럼. 나 지금 이거 처음에 LVC 살 때 입었는데 LVC에서도 그 핏감 종류가 되게 많잖아. 그 종류 중에서도 슬림한 느낌.
나도 되게 중요시 여기는 게 하나 있어. 필요 없는데 중요한 거. 이런 selvage 데님을 입을 때는 이 마감이 체인 스티치로 마감이 돼야 돼. 그래서 이런 식으로 puckering이 어느 정도 잡히게끔.
이게 아무 필요 없거든? 이게 진짜 실용적인 게 아니라 감성을 완성시키는 요소라 해야 되나?
그러니까 내가 처음에 selvedge를 모르고 입었을 때
아, 이거.
이게 내가 첫 selvedge로 봐도 되는데 결론적으로 말하면 이건 버렸지. 그러니까 이걸 사고 나서 일반 수선을 한 거야. 체인 스티치고 뭐고 사실 중요하게 생각 안 했었거든. 봐봐, 워싱 완전 다를걸.
그러니까 이게 필요는 없는데 이게 마지막으로 감성을 딱 완성하는 그런 느낌이 딱 있지.
완성. 그치.
필요한 건 아니야 이게.
근데 selvedge를 살려면 사실 저런 디테일한 느낌의 완성을 해줘야 된다.
그렇지. 그러려고 사는 거니까.
나는 이거를 데님을 입으면서 제일 많이 느꼈거든. 워싱이 들어가고 체인 스티치가 어떻고 하는 것들도 사실 뭐 효율성이나 가격적으로 봤을 때는 어떻게 판단할 수 없는 부분이잖아. 우리가 맨날 그렇게 애매하게 말하는 그 감성이라는 부분인데, 근데 결국에는 옷이라는 것도 예술적인 분야라서 자기 만족 부분인데, 난 그게 결국 디테일한 요소들이 하나하나 다 합쳐가지고 엄청 멋있는 작품이 나온 것 같거든. 음악이든 영화든 옷이든 다 비슷한 것 같아. 그래서 SPA 브랜드랑 좋은 고가의 데님을 놓고 봤을 때 눈으로 구별하기는 힘들지만 세월로 따졌을 때 확 느낄 수 있는 그런 임팩트가 있다 이거지.
아직도 지금 내가 입고 있는 이 풀카운트 0105도 숨겨진 디테일이라 해야 되나? 그 기획자의 의도를 100% 몰라. 막 당연한 거지 그거는. 네 말대로 입어가면서 막 알고, 그리고 난 그 알아가는 과정이 재밌어. 우연히 알게 되는 것도 있고 내가 일부러 찾아가는 것도 있는데, 그래서 이것도 아마 숨겨진 요소가 좀 있을 수도 있겠지. 더 미국스러운 뭐 옛날 티셔츠의 개념을 오래 입을 거라면 나도 그 정도 가격을 투자해서 하나씩 사 모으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 너 루프힐 산 것처럼 어떻게 보면은 가격이 되게 비쌀 수 있는데 오래 입고 하면 되니까 나도 아마 L 사이즈는 하나 더 사지 않을까. 제가 이거를 너무 추천합니다 라고 말씀은 못 드릴 것 같아요. 근데 제 말을 듣고 이 티셔츠가 마음에 들어서 나도 한번 벨바쉰 사볼까 라고 생각이 지금 드신 분들은 옷을 살 때 기능성, 가성비보다는 감성에 조금 더 중요도를 주는 사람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저도 지금 영상을 찍고 있지만 뭐 착용 횟수도 굉장히 적고 뭐 판단할 수는 없기 때문에 조금 더 이 제품을 많이 겪어보고 입어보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